눌렀어요?
네.
자, 육 번 봐봐요. 육 번 그냥 선생님 여기서 할게요. 앉아서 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쉽다.
네.
육 번을 보면, 아, 몇 번? 육 번이죠?
네.
네.
자, 육 번을 보면 오른쪽 그림에서 네 점 A, B, C, D가 한 원 위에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네.
네.
그러면, 어, 이게 내접 사각형이나 마찬가지네요. 그죠?
네.
맞죠?
네.
응. 그러면 X를 어떻게 구하냐면 여기가 오십 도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어요.
칠십 도 나왔죠? 그럼 두 개 더하면 몇 도예요?
네. 백이십.
그럼 여기는 몇 도예요? 삼각형이니까 육십이잖아요.
육십. 네.
그러면 이 육십 도는 요 비씨라는 호잖아.
네.
호에 대한 원주각인 거 알아요? 몰라요?
아, 아 까먹었다 그거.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 여기도 같은 거 아니에요?
아, 멍청했다.
얼마예요?
육십.
같은 호잖아요.
아, 하나. 이걸 몰랐네.
맞죠?
네.
그럼 여기가 육십이면 여기도 육십이죠. 그래서 X는 뭐야?
아, 그러네.
X는 육십이 나왔어요.
육십이요.
근데 이쪽 호도 있잖아요.
뭐야, 이게.
이쪽 호.
네, 그렇죠.
그죠? 그 호에 대한 원주각이 삼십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어요.
여기가 삼십 나오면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 이것도 같은 호잖아.
아, 허무하다. 네.
너무 쉽죠 이게?
네.
여기도 몇 도예요?
삼십이요.
당연히 삼십이죠.
Y는 사십이요. 아, 그러네요.
그죠?
네.
그 여기 어디야?
여긴 육십이니까 여긴
그 Y는 얼마예요? Y는?
사십.
왜 사십이에요?
빼가지고요.
여기가 칠십이잖아요.
저기 그래서 백십 해서.
그죠? 어디에서? 여기 칠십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거, 여기 그러니까 여기 위 아니.
음, 칠십은 삼십 더하기 Y잖아요.
네.
삼각형의 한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크기 합과 같다. 그죠?
네.
Y는 사십이 나왔죠.
아, 이런 것도 몰랐네.
끝났죠?
네.
오케이.
아니, 너무 허무해.
자, 팔 번 봐요.
네.
여러분 아는 게 X는 금방 보이죠?
네.
왜, 왜 보여? 이게 무슨 사각형입니까?
내접 사각형.
내접사각형이죠.
그렇지.
네.
내접사각형 대각의 합이 몇 도예요?
백팔십 도.
백팔십 도라는 거 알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연결을 하면 여기가 백 도가 나왔잖아요.
네.
그럼 이게 팔십 도가 돼야 되는데 여기가 육십오 도잖아요.
네.
그럼 뭐야? 십오 도가 돼야 되겠죠.
네.
그래야 팔십 도잖아요. 그죠? 백팔십 도 합해서.
네.
네.
X는 몇 도?
십.
X 십오.
십오 도 나왔죠. 그죠?
네.
X는 십오 도 나왔고 Y를 구해야 되는데 Y는 봐봐요.
아, 저 와,
Y를 구해야 되는데 선생님 봐요.
아, 아, 저 구했어요, Y.
자, 이 호에 대해서 봐요. 어디? 호 비씨에 대한 호를 봐요. 비씨.
네.
보여요? 이거 비씨 호?
네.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 여기 육십오 도라는 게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그럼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이 같아요?
네.
이렇게?
네.
그럼 여기도 몇 도예요?
거기도 백 도, 육십 도.
육십오 도.
육십오 도.
아, 육십오 도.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
네.
육십오 도.
그럼 이제 내접사각형 보이잖아요, 이게. 이
네.
아,
우와.
내접사각형에서 보여요?
네.
네.
내접사각형에서 이게 외곽이잖아요, 그죠?
네.
네.
외곽은 내대각과 똑같잖아요.
네.
네.
그 y는 뭐 하냐면 요, 요각이니까 육십오 도에다 사십 도하고 육십오 도 더하는 거니까 백오 도가 나왔네요.
백오, 백오.
아.
그러면 y는 백오 도가 되는 거고 x는 십오 도가 되니까, 그죠?
백이십 도.
어, 백이십 도. 음. 쉽죠?
음, 네.
우와.
네.
그래서 외곽은 내대각과 같다는 거하고 원주각에 대해서 계속 나와요. 원주각을 찾아요. 내가 그래서 원주각 할 때는 항상 어? 현이 있으면 호에 대한 원주각을 했잖아. 호. 어떤 호인지를 잘 보라 했잖아. 호를 잘 찾아야 돼. 알았죠?
네.
네.
자, 피티는, 피티는 접선이랬죠?
네.
네.
그래서 피티 어디가 접선이냐면 요게 접선이에요. 피티가. 이게 접선이죠.
네.
그럼 이게 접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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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가 십사 도라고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알았어요.
나왔어요.
원의 중심까지만 할게.
네.
그러면 원의 중심에서 접점까지면 이게 몇 도?
몇 도?
몇 도?
몇 도?
구십 도.
구십 도죠.
네.
여기 구십 도의 접점이니까.
네.
근데 여기 십사 도잖아.
어,
네.
여기가 몇 도냐고, 여기가.
아, 진짜.
아, 저렇게 한 거야?
구십 도 돼야 되니까 구십 도에서 십사 도 빼봐 얼마예요?
칠십육 도요. 칠십육 도요. 칠십육 도요.
백칠십육.
어디가 칠십육 도야?
저기요.
네.
여기가 칠십육 도 맞죠?
네.
네.
그럼 이게 평각이니까 백팔십 도에서, 백팔십 도에서 칠십육 도 빼야 그 옆에 각 요게 나오잖아.
백사?
그래서 그게 백사예요.
그게 백사잖아, 백사.
네.
네.
어디가 백사예요?
아, 이렇게
저기요.
근데 그 백사가 어떤 호예요?
접선이겠네.
비티라는 호잖아요. 그죠?
네.
네.
비티에 대한 이게 중심각이 백사잖아요.
네.
네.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중심각이 백사인데 같은 호에 대한 얘는 무슨 각이에요?
아, 원주각.
얘가 무슨 각이에요?
원주각.
원료가.
원주각이요.
C까지가 원주각이잖아요. 그죠?
네.
그럼 원주각은 어떻게?
아, 절반.
백사 도
아, 반, 반성.
반성해 이거잖아. 그지?
반성해.
어, 백사의 반이니까 반성해.
오십이.
성해면 반성해.
성해.
그지? 얼마?
오십이 도.
그래서 x는 오십이가 끝이죠.
그니까 이를 나눴는데.
그 네가 그것까지 했는데 반성해까지 했는데 설명을 못했어.
네.
그치?
아.
그래서 접점까지는 직각이니까 여기 십사니까 칠십육을 찾고 그 옆에가 평각에서 칠십육 빼니까 백사라는 게 중심각이 백사잖아요. 그래서 원주각은 반이니까 오분의 오십이가 되는 거지.
네.
음.
괜찮은 문제지?
네.
어리, 쉬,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이게 원의 중심과 접점을 연결해서 찾는다는 게.
음.
추워요.
더운데.
추워요.
됐어요?
추워.
네.
또 다른 거.
콜드.
나도 더워.
콜드.
콜드 스프링 말해봐.
또 몇 번? 아야, 빨리 궁금한 거 얘기.
씨오엘디. 맨 눌러.
자, 십사 번 봐요. 아, 십칠 번 봐요. 십칠 번. 자, 보니까 여기가 육십오 도라고 말했죠, 문제에서요. 그죠?
네.
네.
그리고 요 X를 구하랬잖아.
네.
근데 선생님 그랬잖아. 이게 여기 뿔이 딱 꿀밤 한 대 맞아가지고 뿔이 볼롱하고 나온 거야. 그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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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문제 이걸 도깨비 뿔이랬잖아, 선생님이.
네.
네.
그럼 핵심은 항상 어디냐면 이 중심각이 나왔으니까 그 중심각이 어떤 호에 대한 거냐를 봐야 돼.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이잖아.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이 같은 호에 대한 중심각인데 얘를 어디를 연결하냐면 포인트가 어디냐면 A하고 D를 딱 연결해요. 왜 그러냐면 얘가 원의 중심을 지났잖아요.
아, 네.
네.
그러면 원의 중심 지나 개뿔이래 있잖아요. 이게 구십 도라는 거. 맞아, 안 맞아?
아, 꿀이네.
이쪽에 구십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여기가 육십오니까 여기가 몇 도인지 나오잖아요. 두 개 더해서 몇 도야 돼? 구십 대야 백팔십 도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육십오니까 이쪽이 얼마예요?
삼십오.
아니죠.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이십오가 되면 이 이십오가 뭐냐 봐봐. 씨디라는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이 이십오란 말이야.
네.
그럼 같은 호에 대한 얘는 무슨 각이야?
원주각,
중심각.
아, 여기 여기.
중심각이요.
오십이네.
그럼 중심각이면 몇 도야? 그렇지, 두 배잖아.
오십이요.
원주각의 두 배. 그래서 X는 오십.
오십.
항상 이렇게. 알았죠?
네.
네.
항상 호 씨디가 되게 중요한데 중심각을 구하랬으니까 원주각만 구해주면 끝난다는 거예요. 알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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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주각을 구하려고 하는데 얘는 원의 중심을 지나는 거니까 여기가 구십 도라는 것만 알면 여기가 이십오라는 걸 금방 알 수가 있는 거죠. 삼각형이 내각에 백팔십 도니까.
네.
그럼 중심각이 두 배니까 원주각이 두 배니까 오십이 정답이다.
음.